네, 안녕하세요. 빅데이터 플랫폼 및 센터 구축 사업 산림 부문 센터로 진행하고 있는 에코아이입니다. 저희 센터에서 생산하고 있는 탄소 중립 데이터와 그 활용 사례에 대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개요, 주요 데이터 및 서비스, 그리고 그 데이터의 활용 사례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센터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에코아이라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탄소 배출권 거래 컨설팅과 그리고 그 투자 사업을 통해 어, 높은 시장 점유율을 기-, 높은 시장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그 외에 탄소 중립 정보 서비스, 그리고 탄소 자산 관리, 환경 규제 컨설팅, 컨설팅 등을 통해 이 컨설팅 분야의 사업 영역을 좀 장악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다음은 센터에서 저희 센터에서 생산하고 있는 탄소 중립 데이터와 관련된 이 수요 시장 동향과 전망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가 탄소 중립 선언에 따라 이 정부와 기업 그리고 지자체가 탄소 중립을 위한 참여 분위기가 좀 확산되고 있는 상, 상황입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기업과 지자체가 이 탄소 중립 대응 단계별 이행을 좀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이 탄소 중립 대응 단계 순서인 측정 보고, 그리고 목표 설정, 감축 이행, 그리고 대외 공개 순으로 저희 에코아이는 첫 번째, 지자체 온실가스 배출량 디비, 두 번째, 소비, 소비자 탐, 상품 구매 기반의 탄소 발자국 디비, 그리고 세 번째, 온실가스 상세 사업 그리고 기술 정보 디비를 생산을 했고, 올해는 기업의 이에스지 정보를 지-, 지원하는 데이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만든 주요 데이터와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데이터는 지자체 대상의 탄소중립 데이터입니다. 이 탄소중립 기본법 시행 이후에 이 지자체의 탄소중립 기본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도시탄소 배출량 데이터 그리고 지역 온실가스 인벤토리 데이터를 구축을 해서 이 지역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 지역 특성에 적합한 감축 사업의 발굴을 위해서 건물 유형별로 상세 특성 분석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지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개인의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 한국은행에서 제공하는 산업 연관표, 에너지 통계, 그리고 공정 배출 정보를 결합을 해서 제품 구매, 판매 기준 탄소 발자국 디비를 개발했습니다. 아래 그림처럼 산업 연관표 분류 체계에 따라서 이 컴퓨터, 컴퓨터 기억장치 등의 품목별 금액당 탄소 배출량 데이터랑 이 실제 배품, 실제 제품 기반의 구매액 데이터를 좀 결합을 해서 노트북, 컴퓨터, 메모리 카드와 같은 탄소 배출량, 배출, 탄소 배출량을 좀 품목별로 산정할 수 있는 데이터를 개발했습니다. 세 번째는 온실가스 감축 또는 상쇄 사업을 하려는 기업, 기관을 대상으로 이 온실가스 사업 기술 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국내, 국외 감축 사업, 감축 상세 사업 정보, 그리고 적용 사업장 정보, 그리고 저희 자사의 카본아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예상 배출량, 과부족 전망 등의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유형별 프로젝트명, 국가, 연평균 예상 감축량 등의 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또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을 인정받은 외부 사업, 산림 탄소 상세 사업 등의 감축 기술 디비를 수집을 해서 감축 기술별 투자 대비 감축 효과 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올해는 국내 상장 기업과 감축 기술을 보유한 기업을 대상으로 탄소 가치 평가를 지원할 수 있는 데이터를 현재 구축 진행 중입니다. 이, 이 데이터는 기업 현황, 그리고 온실가스 감축 목표, 그리고 달성 수준, 그리고 온실가스 탄소 배출량, 그리고 대외 공개 정보 등으로 구성을 할 계획이고요. 현재 작업 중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후에 향후 이에스지 평가 기관에서 기업의 재무적 그리고 비재무적 평가에 대해서 이 데이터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에 대한 활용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에코아이 데이터를 활용한 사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지자체 온실가스 인벤토리 디비를 활용한 사례입니다. 탄소중립 기본법 시행 이후에 이 광역시도는 탄소중립 지원센터를 설립을 했고요. 그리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다섯 개의 탄소, 탄소중립 지원센터를 대상으로 저희 에코아이에서는 센터에서 구축 중에 있는 탄소중립 관리 시스템, 탄소중립 관리 시스템에 저희가 만든 시, 시군구 온실가스 배출량 디비를 제공을 했습니다. 말씀드렸던 지자체 온실가스 디비가 실제로 활용된 사례인데요. 인천광역시입니다. 이 인천광역시의 인천 탄소중립 지원센터라는 곳에 이 인천광역시가 배출량 데이터를 산정해주는 어, 산정을 위해 플랫폼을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피씨씨 기준의 인천광역시 시군구별 온실가스 배출량과 그리고 도시계획 분야의 건물 에너지 부문, 그리고 녹지 흡수량 부문, 그리고 도로교통 부문의 배출량을 산정을 하고 현재 온실가스 인벤토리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소비자, 앞서 말씀드렸던 소비자 상품 구매 탄소 발자국 디비가 활용된 사례입니다. 이 지에스 칼텍스는 저희 탄소 발자국 디비를 활용해서 스코프 쓰리의 열다섯 개 항목 중 세 개 항목의 배출량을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에스지 보고서에 이 공시가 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 자본재 열다섯 개 항목 중에 자본재 부문의 배출량 산정은 저희 동종업계 대비 저희 에코아이에서 최초로 배출량을 산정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소비자 상품 구매 탄소, 탄소 발자국 디비가 활용된 사례입니다. 이 한국 타이어 테크놀로지에서 이 국제 온실가스 목표 검증 이니셔티브인 에스비티아이 탄소 중립 목표 제출을 위해 스코프 쓰리 배출량 산정에 필요한 데이터에 저희 탄소 발자국 디비가 활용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앞서 소개한 탄소 발자국 디비를 활용해서 사회적 기업에 제공을 하기 위해 소비자 탄소 발자국 계산 서비스를 지원을 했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 개인의 탄소 중립 문화 확산을 촉진할 수 있는 기회를 확인하는 데 활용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권의 이공삼공 중장기 온실가스 전략 수립 시에 저희 에코아이 온실, 에코아이의 온실가스 상세 디비를 활용을 해서 탄소 배출권 포트폴리오 수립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어, 이렇게 금융권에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수립하는 것처럼 에코아이, 저희 에코아이는 올해 기업의 탄소 가치 평가를 지원하는 디비를 구축하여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하는 데 우수 사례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